우리 공화당 여러분, 저 더우신 데까지 또 참석하셔서 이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어, 지금 그 현안 문제가 지금 제일 시급한 게, 마, 저, 한일 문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그 주사파 정권, 그 주사파 출신 비서관들이 제가 알기로는 사오십 명 지금 청와대에서 꽈리를 틀고 앉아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주사파들이 대학교 때 공부를 거의 안 했습니다. 화염병하고 쇠파이프, 반정부 운동하면서 언론에 의해서는 민주화 운동 세력이라 해가지고 결국은 용어 세탁, 이미지 세탁해가지고 결국 삼십 년 동안 우리 국민들을 히틀러가 독일 국민들을 속이듯이 독일 민족주의로 해가지고 독일 나치스가 히틀러를 이용해가지고 권력 잡듯이 우리도 민주주의 민주화다, 우리 민족끼리 우리 민족주의를 이용해서 권력을 잡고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제가 뭐 이야기하려면 뭐 하, 학교 강의하는 것도 아니지만 이야기하려면 뭐 길으면 길고 짧으면 짧은데, 오늘날 국제정세의 구조로 볼 때 지금 그 이 주사파들이 미국도 공부를 안 했고 영어 일본은 깡통이에요. 아는 거는 김일성 단파방송 듣고, 혹시 그 중에서도 김영하 같은 사람은 구십일 년도에 북한에 세 번이나 갔다 왔어요. 그리고 두 번 김일성을 만나가지고 주체사상 토론을 해보니까 자기보다 너무 모르더라 이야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아니구나, 내가 사기당했다. 그때 소련이 무너지고, 그래서 이 사람은 제발로 이게 저 이거 아니다 해가지고 자수를 한 게 구십일 년, 구십이 년 아닙니까? 그런데 그분이 김영한 씨가 공개하지 않은 게 있었습니다. 열두 명, 열 명 되는 소형 잠수함 타고 평양에, 인천 앞바다에서 평양으로 갔는데 팔십 년에서 구십오 년 동안에 얼마나 많은 북한의 잠수함이 비밀리에 북한 초대소를 거쳐서 평양에 갔겠습니까, 여러분? 국정원 뭐였습니까? 그런데 많이 엔엘계든 피디계든 많은 분들이 전향을 했는데 나는 전향했다 하지만 그 주위 동네가 누구누구 해서 인천 앞바다에 가서 어떻게 해서 북한에 가서 누구누구와 어떻게 지냈다, 일주일 동안 어떻게 교육을 받고 했다는 것을 소상하게 자서전을 쓰고 이실직고 한 분은 한 사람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날 그분은 전향했지만 그 주위 사람들을 이것을 국가에서 이렇게 안기부에서 이렇게 체포를 못한 것입니다. 근데 그건 그렇치고 그러면 이 주사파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남북 연방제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북한에게 갖다 바치는 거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코드는 반미와 반일입니다. 근데 반미는 안 통합니다. 그런데 반일은 통한다 이야기죠. 그러면 시작이 뭐냐면 적폐 청산위원회를 만들어 가지고 국정원의 하드디스크를 빼내면서 남쪽에 누구누구가 간첩이고 북한의 간첩으로 누가 휴먼 인텔리전스를 갖는가, 그 정보를 소상히 빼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일부는 지금 유에스비를 통해서 두 번째 이 차 정상회담 판문점을 월경한 문재인 씨가 우리나라의 기밀 정보를 유에스비를 통해서 통역관도 없이 경호원도 없이 당신 스스로가 국회 도장밥도 안 맞고 유에스비를 북한에 갖다 바치는 여적죄를 단행한 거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 우리나라가 간첩공화국이 된 건데, 여기에서 우리가 구도로 볼 때 이 년 동안에 주사파 정권이 이렇게 엄청난 일을 저지르면서 이 수백 명의 국정원 차장을 비롯해가지고 우리나라 장관 차관, 예? 지금 자유한국당에 있는 사람들, 국회의원들 이미 삼, 삼선, 사선 출신들을 삼십 명 이상을 지금 검찰이 지금 저 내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제가 누구 한 분 자살했죠? 누굽니까? 예? 정두언이 엠비 계열이었는데 이 사람이 죽은 것이 추측인데 뭔 검찰은 내사를 받지 않았는가 모르겠어요. 뭔가 하여튼 이 자한당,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 죽을 맛이에요. 그런데 결국은 그렇게 협박을 하면서 왜, 왜 그렇게 협박했습니까? 다단계 공산화에 대해서 국회의 저항을 막겠다, 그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이까지 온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많이 공직자들이 수백 명이 구속됐는데 그 중에서는 대한민국은 미국과 한미동맹을 강화시키고 일본과 경제적인 안보 협약을 통해서 이 나라의 번영을 계속 유지해야 되겠다. 한미일 경제 안보 협력 관계를 구축해야 되겠다는 그런 신념을 가진 우리나라의 고급 엘리트들이 다 구속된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것이 사법부의 판결에까지 이 주사파의 코드에 맞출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뭐요? 미쯔비시 판결이라는 것이 주사파 정권의 코드에 맞도록 판결을 내린 겁니다. 자, 그렇다면 트럼프의 입장으로 볼 때는 지금 미국하고 중국하고 전쟁, 미중 전쟁 아시지 않습니까? 지투니 뭐니 해가 목에 힘을 주는데 지투 미중 전쟁의 시작은 저는 여러분 알다시피 위구르 알지 않습니까? 위구르가 수백 명이 건 감옥소 생활을 하는데 제가 들은 정보에 의하면 세계 언론이 모르게 약 백여 명이 처형을 당했답니다. 위, 위구르에서. 그리고 티베트, 티베트하고 위구르가 중국의 이런 소수민족 중에 가장 많이 탄압을 받고 있어요. 자, 미국의 입장을 볼 때는 중국의 이런 행태 용납 못하죠. 그 다음에 지투니 해가 목에, 힘, 목에 힘주는데 이 한국을 압박하고 미국을 압박하고 북한에게 핵 전략물자를 뒤에 주면서 펌프질 하면서 깡패시켜가지고 미국과의 북한이 핵을 만들어서 대리전쟁을 하는 펌프질을 했단 말이요. 핵 물자라든가 미사일 그런 차량 전부 다 중국이 수십 년 동안 제공했다는 게 보록이 나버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인도 태평양 전쟁이라는 큰 포위망을 통해서 그 맨 앞에 선두를 주자로 인도와 일본을 앞세운 겁니다. 자, 미국이 중국을 혼낸다는 것은 미국이 역할을 맡고 일본으로 하여금 한반도 특히 조선, 대한민국 주사파 정권 손보는 것은 아베에게 맡겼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역할 분담하는 것이죠. 그런데 일본으로 볼 때는, 아베로 볼 때는 상당히 급하게 됐습니다. 만약에 주사파 정권을 손을 보면 중국이 손을 공격해 올 수가 있죠. 그래서 아베는 중국으로 하여금 주사파 정권을 돕지 못하게 작년입니까? 중국으로 건너가서 스와핑 협정을 맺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일본과 스와핑 협정이 박근혜 대통령 정부 시절입니까? 이미 깨어졌어요. 지금 여러분 알다시피 구십칠 년인가 구십, 구십팔 년에 우리나라가 와이에스 정부가 급전을 빌리다가 갔을 때 일본 재무성이 뭐라 그랬습니까? 일본 좀 손 좀 봐주겠다고 방방거렸는데, 어? 그런데 뭐라 했어요? 일본의 재무성에서 미국 가서 알아봐라. 미국 재무성의 허락을 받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허겁지겁 우리나라 재무, 우리나라의 재무관이 미국 재무장관 만났는데 급전 돈 좀 빌려주시 하니까 미국 재무장관이 뭐라 그랬습니까? No no no. 아이엠에프 가시오 그러는 겁니다. 아이엠에프 가시오. 우리 급전 줄 수 없다. 미국, 일본의 급전을 받지 못하고 우리나라 간 게 아이엠에프예요. 간단한 겁니다. 이거 뭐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근데 지금 일본과 일본 아베가 한국에 칼을 빼든 것은 이미 오 년 전에 이명박 대통령 후기 시절에 일본의 국방 백서에서 어떤 것이 삭제가 되느냐 하면은 한국과 일본은 가치관 동맹, 자유민주체제를 지키는 공동의 동맹국으로서의 어떤 가치관으로 이 일본 한반도를 같이 지키겠다는 그러한 가치관 동맹에 의해 한국이 빠지게 됩니다. 그것은 장차 왜?
이 한국이 여차 자꾸 북한에 중국에 접근하니까 일본의 안보, 북한의 핵이라든가 안보 위협에 마이너스 조항이 초래될 때 일본이 한반도에 북한, 대한민국에 대한 공격의 구실을 찾기 위해서 일차적으로 국방부에서 해서 한국과 일본의 가치관 동맹이라는 그 구절을 뺐고 지금도 그것을 삽입하지 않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는 작년 시월 달에 미쯔비시 판결로 해서 팔 개월째 아닙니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치밀하게 이 주사파 정권은 한번 전쟁을 해야 되겠다 해서 팔 개월 동안 준비를 하는데 이 팔 개월 동안에 워싱턴에서 일본의 대사관은 일본의 트럼프 대통령, 트럼프 행정부에 한국과의 이러한 경제전쟁이 벌어질 때 절대로 미국은 주사파 정권이 인도 태평양 이 와꾸라든가 화웨이 제품 문제라든가 확실하게 미일 동맹 그리고 인도 태평양에 개입한다는 구체적 의사가 밝혀질 때까지는 미국은 주사파 정권을 도와준다든가 제삼자 개입을 해서는 안 된다 해서 팔 개월간 치열한 외교전이 벌어졌던 겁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런 의미 들 겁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의 주일 대사관이라든가 워싱턴에 있는 주미 대사들을 그 휘황찬란한 박사학위 외교관들은 대일 외교라든가 대미 외교는 어디로 갔느냐? 그런 궁금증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대일 외교라든가 대미 외교는 이미 빵꾸가 났어요. 왜? 적폐청산으로 해가지고 국정원, 공직자들, 장관, 차관, 양승호 대법원장까지 뭐요? 적폐청산이라 해가지고 무슨 외교 거래니 뭐니 해가지고 전부 다 구속시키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외교관에서는 일본에 가는 미국에서 아무것도 않고 지금 눈치만 보기 때문에 일본과의 일본 간에 꼬였을 때도 일본과의 파견할 대사 외교관이 없어요. 다 안 간다 그럽니다. 뭡니까? 청와대 당신들이 그래 잘났으면 거기에 청와대 주사파들 일본어라도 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다 센세이네 그런 말이라도 한마디도 할 수 있는 사람이 가서면 당신들이 그렇게 잘났으면 가서 일본 문제 한번 풀어보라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못한다. 왜 이렇게 하면 친일파로 해가지고 감옥에서 처, 처박아 놓으면은 옷 뺏기면은 그거 누구 간다 합니까? 그래서 이 일본과의 한국과의 전쟁은 굉장히 심각한 것인데 이번에 신문에 났는데 문재인 씨가 뭐라 그랬습니까? 경제전쟁이 일어나면은 일본이 더 손해본다? 아무것도 모르는 진짜 무식한 사람이에요.
진짜 무식하지.
그래서 지금 불매운동을 벌릴 때도 아니고, 여러분 알다시피 이십 대, 삼십 대 일본의 청년이라든가 우리나라 이십 대, 삼십 대 얼마나 많이 일본과 한국은 서로 교류를 합니까? 지금 일본에서는 다시 우리나라의 가수에 대한 한류가 새로 세컨, 이 차 한류 바람이 불고 있어요. 그런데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한국 전쟁을 기억하거나, 어? 이런 일본의 노장, 노장들은 한국에 대해서는 징그럽다니, 은혜를 모른다 얘기예요. 왜, 왜 확실하게 이, 여러분 천구백육십오 년에 한일 의정서 협정을 통해서 징병 문제라다 이런 것은 팔십 퍼센트 내지 구십 퍼센트 타결되었고, 노무현 정부 시절에 한일 협력관계의 문서가 모든 것이 공개가 됩니다. 전부 철하고 거기에 한 번 더 위안부를, 위안부에 대해서 일본 정부로부터 한 번 내지 두 번 보상을 받았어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타결됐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은 이제는 정부가 나서서 이 중용 문제라든가 일본과의 중용 문제라든가 보상을 받지 않는 사람들은 재단을 만들어서 우리 정부가 먼저 해결해 주겠다, 이렇게 나서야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문재인, 문재인 씨가 이거 내가 잘못됐구나, 일본에 가서 아베한테 가서 자 우리 서로 이렇게 됐는데, 지난번에 여러분 지이십 오사카에서 악수도 제대로 안 했죠?
네.
악수도 제대로 안 하고 아베한테 패스한 거는 문재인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그 동영상 봤지요?
예.
그 회담에 참석도 하나도 안 하고 쇼핑 갔는지 어디 갔는지 어디 잠을 잤는지 나라 개망신을 시켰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부터라도 자존심을 버리고 이 나라를 구하지 않으면은 이 문재인, 문재인 부부는 북한으로 보내야 됩니다. 이상입니다.